여러분 안녕하세요, 레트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얼마 전 다녀온 캠핑장 소개 겸 이제 후기, 어떤 캠핑장인지 후기 좀 알려드릴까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음, 거기 같은 경우는 제천에 있는 캠핑장이에요. 근데 일반 그 오토 캠핑장은 좀 다른 게, 어, 요즘에는 그 소규모 캠핑장 해가지고 열 개 사이트 미만으로 해서 운영하는 곳도 많은데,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캠핑장 이름은 오손도손 캠핑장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옛날 학교 이제 폐교 있잖아요. 폐교를 이제 캠핑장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폐교에서 가장 좋은 점은 전기가 이제 일반 오토 캠핑장보다 빵빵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건 정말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뭐 운동장에 이제 잔디가 깔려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 오손도손 캠핑장 같은 경우는 어, 학교 운동장 중앙에 이제 잔디밭이 있고요. 잔디가 깔려 있고, 그리고 그 이제 외곽으로 운동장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제 파쇄석이 그 깔려 있는데, 사이트는 대략 한 열 개 정도 사이트가 나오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열다섯 개? 그 정도까지 나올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사장님께서는, 사장님께서는 지금 열 개 사이트만 받는다고 하시, 하셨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그 캠핑장을 전체를 대여해가지고 사이트를 열 개를 전체 대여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그 모임 하시는 형님들이랑 같이, 어, 캠핑장에 갔다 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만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다른 사람 눈치 안 보아도 되고 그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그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놀이시설 같은 경우는 편, 놀이시설이나 뭐 편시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탁구장, 어, 탁구 다이가 있어서 탁구도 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뭐 옆에는 뭐 노래방 시설도 있긴 한데, 노래방 시설도 있긴 있었고, 그리고, 어, 어, 운동장에서 이제 그, 그 뭐라 말해야 되지? 공같이 생겼는데 튜브에 바람 넣어가지고 공같이 생겼는데 거기 사람 들어가서 이렇게 굴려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아이들 들어가서 놀고 저도 들어가서 놀아보고, 그리고 학교 운동장 쪽에 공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축구공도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족구도 할 수도 있고요. 약간 이런 건 좋았던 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학교다 보니까 학교였잖아요. 그러니까 폐교였다 보, 폐교이다 보니까 그 옛날에 보면 학교에 나무 엄청 큰 거 있잖아요. 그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어, 그 나무가 엄청 크게 있어서 그늘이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오손도손 캠핑장 같은 경우는 제일 좋았던 거는, 어, 학교 운동장에 잔디가 있는 거, 그리고 그늘이 너무 좋았던 거, 그리고, 어, 아이들과 함께 놀 수 있는 게 여러 개 있어서 너무 좋았고, 좀 아쉬운 부분 같은 경우는 첫 번째는 화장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수영장이나 이제 방방이 같은 게 없어서, 약간 저희 아들이 지금 다섯 살인데 캠핑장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어, 방방이 같은 게 없어서 좀 아쉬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입구 쪽에서 가축 냄새가 난- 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캠핑장 같은 경우 오손도손 캠핑장에, 오손도손 캠핑장 같은 경우에는 그 염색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옷 같은 경우도 저희 아들이 염-, 그 티에다가 염색을 해준 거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너무 소중한 옷이죠. 저희 아들이 처음으로 저한테 옷을 <laughs> 선물해 준 거니까 너무 소중한데, 어, 그때는 이거 티뿐만 아니라 손수건 해가지고 손수건에도 염색할 수 있고 이런 자기 티에다가도 염색할 수도 있어서 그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들도 뭐 제가 아직 어려서 기억을 못하겠지만 뭐 기억하면 좋겠지만 그건 아이들한테도 너무 좋고 어른들한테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는 되게 그늘도 많고 벌레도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요즘에 여름인데도 벌레도 생각보다 없고 그늘도 되게 잘 돼 있고 아이들과 함께 운동장에서 뛰어놀 수도 있고 뭐 성인들끼리 같이 뭐 아이들과 함께 탁구도 칠 수도 있고 그리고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전체적으로 되게 좋았, 좋은 기억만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빼.